자, 알서포트 최근에 어우, 저 꿈틀꿈틀하죠. 자, 우선은 여러분들이 얘들을 매수 매도 하기 전에 우선 얘들이 뭐 하는 기업인지, 그리고 무엇 때문에 이런 차트가 그려졌는지 이거를 빨리 파악해야지 내가 계속 끌고 가야겠다, 혹은 빨리 매도하고 어, 단기적으로 좀 단타를 해야겠다, 이런 걸 판단을 빨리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발 이거는 좀 알고 하셔야겠죠. 자, 설명드리면은 우선 알서포트 뭐 하는 기업일까요? 자, 원격 제어, 그리고 화상회의, 어, 이런 거 아마 코로나 전, 코로나 때는 얘들이 엄청 부각을 받았죠. 아무튼 그런 소프트웨어를 전문적으로 개발하는 애들인데, 그리고 뭐 원격 제어 제품 리모트뷰라고 있고, 뭐 화상 제품이 리모트 미팅 뭐 등등, 모바일 화면 녹화 뭐 좀 많이 해요 애들이. 아무튼 영상 콘텐츠 제작 플랫폼, 하필 또 요새 또 이전에 뭐 유튜브로 돈을 뭐 번다는, 많이 번다 하면서 너도 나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그때 영상 콘텐츠 제작 플랫폼 이것 때문에 한번 또 부각을 받았었고, 아무튼 이런 걸 하는 애들인데, 지금 얘들이 그럼 어떤 거에 수혜를 입어서 테마 형성이 되어서 올라가고 있나? 자, 우선 엔비디아 쪽에 최근이 어제 세계 최초 지피유, 지피유가 이게 가속 파이브지 네트워크 출범하면서 이제 엔티티 도코모라고 있어요. 거기가 이 대 주주예요, 얘들이, 알소프트가. 그러면서 같이 한번 테마에 올라탄 거죠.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단기적이라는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또 거기도 그렇고 커뮤니티 플랫폼 알피스 얘들이 가진 게 있어요. 또 요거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아마 좀 이제 삼성전자의 paperless 선언하면서 좀 화상 상담 솔루션 공급을 삼성전자에 한다는 얘기가 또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지금 최대한 어 비대면으로 뭘 많이 하려는 거를 좀 계속해서 시장에 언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게 생각보다 테마 형성이 좀 된다는 얘기예요. 특히 또 가장 큰 게 이번 연도 초에요. 인공신경망, 어, 이걸 통해서 또 화상회의를 한다 등등, 또 중국에서도 얘들이 좀 막 온라인 수업하면서부터 이제 알소프트의 프로그램을 쓴다 이런 얘기 나왔는데, 아마 이거는 이제 크게 이슈를 받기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가장 큰 게 지금 뭐 있냐면은 얘들의 커뮤니티 플랫폼 알피스, 이거랑 이제 삼성전자와 이제 paperless, 예, 삼성전자의 화상상담, 어, 화상상담 솔루션, 어, 이거에 따라서 얘들이 아마 좀 많이 튀지 않을까 싶은데, 아마 이전에 이런 차트는 여러분들이 보기 어려울 거예요. 아마 계속해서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놀지 않을까. 그러면 여기 딱 중간이에요. 요, 정말로 여러분들 지금 들어가고 싶으면요, 추가 매수를 밑에서 한 번 더 한다 생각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진짜. 여기 너무 애매한 지점이다. 그래서 현재 또 아마 장이 좀 빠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뭐 때문에? 이스라엘과 어, 팔레스타인 전쟁 시작했죠. 이게 이십일 년에도 있었는데 이십일 년에는 십이 일 정도 전쟁을 했어요. 그렇게 길게 안 했다는 얘기죠. 이 우크라 러시아처럼. 근데 문제는 여기서 다른 중동 나라들이 참전을 하냐 안 하냐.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중동 국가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진짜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다 이쪽으로 몰리면서 이제 미국이 여기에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쉽게 못 건드는 상황인데 이 새끼들이 갑자기 급발진을 해버리니까 아무튼 이것 때문에 그때 막 급락장까지 아니어도 어느 정도 장의 하락은 나왔어요. 하지만 금방 회복하고 국제 유가도 마찬가지로 어 조금 상승하는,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다. 근데 전제, 전제가 뭐냐면은 다른 국가들의 참전이 있냐 없냐, 이걸 좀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요새 세상에 무슨 전쟁이냐 등등 있는데 벌써 두 번째예요. 지금 우크라 러시아 떠나서. 아무튼 결국은 다 정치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결국 피해는 국민들, 아무 잘못 없는 그냥 열심히 살아가는 전 세계 일반 국민들이 다 피해를 본다는 건데, 우리도 주식을 함에 있어서 이런 게 자꾸 터지면은 장이 자꾸 빠지니까, 아니 기업들 좋고 돈 잘 벌고 있는데 이게 떨어지면 말이에요. 이런 거 한 게 때문에 맞잖아요. 자, 더러운 세상에서 우리가 지금 이 투자, 이런 조건에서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셔야 되고, 그만큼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이제 해야 된다. 맞죠? 아무튼 제가 뭐 최대한 정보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드릴 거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또 여러분께 제가 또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알고 있는 거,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다 퍼드리지 않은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걸 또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예요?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어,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어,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어, 그리고 어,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어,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어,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어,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어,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어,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어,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피씨에서 보시면서 어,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어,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어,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어, 바꾸고 싶으신 분들 어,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어 이제 이 파일, 어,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어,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어, 하나를 또 여러분께 어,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예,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어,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이죠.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어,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어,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어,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어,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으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어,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어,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어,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어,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